요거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볼게요. 자, 저희 아이온2가 기념비적인 첫 업데이트를 맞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오늘 아침부터 와가지고 로아 할 거 좀 하고 아이온 재밌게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이온 임시점검이 걸렸대요. 그리고 저희가 심지어 로아 숙제를 하고 있는 동안 몇 가지 소식들이 들려오더라고요. 뭐 환치기니 뭐니 이런 용어가 들려오길래 굉장히 이제 좀 생소한 이제 이런 그 소식을 듣고 있었는데, 그래서 하나씩 좀 이제 읽어보면서 이제 친구들이랑 좀 이제 리액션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네. 일단 그 즐거운 거는 오늘 또 이 두 분이 라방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이거 누가 지금 AI 짤로 만들어놨는데 이 그 남준형이랑 지금 인섭형이 <laughs> 싸우고 있는 예, 이제 이런 상황인데요. <laughs> 아, 이거 이미지는 대박이네요. 근데 진짜 골 때리네 이거. 가는데 오늘 첫 업데이트에 일단 뭐 짚고 넘어갈 만한 그 안건이 한 10개가 넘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것도 같이 가져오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시공 넘어가서 이거는 그러니까 다른 종족의 대륙에 넘어가서 뭐 저렙층을 학살하며 어비스 포인트를 수급했다. 근데 이거는 사실 유저가 잘못했다기보다는 그 레벨에 대한 어떤 포인트 획득량을 세분하지 않은 그 NC의 잘못이 커요. 이건 그냥 유저들은 당연히 PVP가 되고 상대 진영이 넘어가면은 그냥 그 사람들 킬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효율이 높으면 사람들이 거기까지밖에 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뭐 어쨌든 뭐 패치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저도 이제 그 같이 지금 소식 보고 있는 이제 뭐 호밍님이나 이제 이런 분들이 무슨 날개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날개 아이템을 뭐 분해하면 강화석이 엄청 나왔다던데 이거 뭐예요?
그러니까 그 던전에서 오드로 까거나 뭐 만드는 날개 중에 그냥 뭐 검은 아울라 뭐 이런 날개 있잖아요. 우리 등록해서 쓸 수 있는 거.
아, 네네.
이제 그거를 분해하면 강화석이 90,000 개가 나온대서 이제 키나가 많으신 분들은 그거를 거래소에서 사서 내가 등록 안 하고 뿌개서 강화를 하면 그만큼 더 빨라지니까. 그래서 이제 과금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강화석을 수급해서 빠르게 올라왔다.
아, 그래서 지금 약간 그 핵과금러들이라는 얘기가 이제 이걸로 나오는 거구나. 아, 오케이. 그 날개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뭐 이제 그 강화석 나오는 양이 어떻게 보면은 좀 너무 과하게 책정이 돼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면 되겠네. 그 다음에 여기 초월이라는 던전이 있는데 저희도 지금 이제 이것 때문에 그 전투력 올리려고 초월 던전이라는 곳을 많이 가는데 이게 보니까 이제 일정 등급 이상이 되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S 등급이 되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이게 원하면은 그 횟수 차감을 안 하고 보상을 안 받을 수 있는 선택지가 있었어요. 근데 지금 들어가면 횟수가 까이나 봐. 그래서 저랭크가 나와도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그 보상을 수확을 해야 되는 그런 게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이번 주에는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좀 약간 혼란을 겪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저희도 이거 갈 뻔했거든요. 이제 뭐 이런 얘기도 있고.
이게 보스 클리어 보스 처치 시 티켓이 까여서 만약에 막 1초 차이로 S 랭크 될 게 A 랭크 되면 기존에는 A 랭크 거는 그냥 '아 다시 하자.' 약간 이럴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수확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.
그렇군. 그랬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굉장히 생소한 단어였는데 환치기거든요. 그래서 각 서버별로 시세 다른 걸 이용해서 각 서버에 캐릭 2개 만들고 던전 내에서 입찰로 환치기 한다. 이거 미쳤네 이건. 아, 이거는 몇백에서 몇천 키나를 번 사람이 대다수라고? 나 바보야? 난 대다수에 포함되지 못했던 거야 이게. 던전에서 입찰로 환치기를 한다고요? 던전에서 입찰할 게 있어?
아 이거는 뭐 잘 모르겠어요. 저도. 경매가 있나?
근데 와, 근데 제가 그 저희 친구들이랑 얘기를 한 건데 이게 유독 NC 쪽 게임 영상이나 이런 것들 올라오는 거 보면은 뭐 몇 분에 얼마 이런 게 굉장히 투명하게 이제 영상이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이게 이런 쪽으로 머리 돌아가는 게 장난이 아니네. 아, 입찰 설정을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획득 설정을 입찰로 하는 기능이 있어. 파티 획득.
음.
아.
아,
맞아. 나 예전에 불신 공팟으로 갔을 때 그 로탄의 반지가 나왔는데 경매창이 뜨긴 떴어요.
네.
그게 그거구나.
아.
오.
자, 근데 이러면 경매 수수료 빵이고 멤버십이 없어도 된대요.
아. 레전드.
근데 최근 라방에서 이제 멤버십이 없으면 이것마저도 안 되게 바꾸려고 한 게 과연 이제 이것 때문인지. 와, 이게 야, 대단하네. 그 다음에 첫날 해자 과금 패키지 다음 날에 없어진다는 걸 인지하고 수십 수백 번씩 결제해서 후발주자하고 격차 더 벌어졌다. 현재 패키지는 삭제됐다. 이거는 근데 이제 아, 해자 패키지가 좀 있긴 있었죠. 뭐 큐나 쪽도 뭐 있었고 그랬는데 이제 이거는 모르겠는데 과금이 있는 쪽이라.
근데 이게 큐나를 구매했을 때 영혼의 서라든가 이런 게 또 껴있었기 때문에 이게 레벨이 올라가면 영혼의 서 수량에 따라서도 이제 스펙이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.
그러니까. 그래서 요거에 대한 격차에 대한 얘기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있고. 그 다음에 정복 던전 무한 충전.
보상 받는 것과 동시에 슈고페스타 넘어가면 정복 던전 횟수 미차감 이런 게 있었다고?
이야.
그러니까 우리 너무 정직하게 했나 봐.
그러니까 우리가 바보네. 그러니까 정직한 청년들이 바보가 돼버리는데?
그러니까.
저희는 티켓 한 장 남았다고 우리 그 깜식이가 지금 같이 하는데 치유성이에요. 근데 던전 갈 때 치유성 되게 중요하잖아. 본인 티켓 한 장 남기고 보상 계속 안 받아가지고 계속 우리 막 도와줘 뺑이 돌고 그랬거든. 야, 우리 바보네.
너무 좋았는데.
그니까.
깜식아 넌 바보였어. 이거 무한 충전할 수 있었는데 왜 그러고 있었어?
전 바보 천치예요. 전 바보 멍청이에요.
예, 깜식이는 바보 멍청입니다.
난 바보야.
예.
전 바보.
그 다음에 광폭태 타이밍 잘 조절하면, 그러니까 던전이에요. 던전 보스가 광폭이 좀 있는데 이 타이밍을 잘 조절하면 광폭 시간은 리셋돼요. 근데 피통은 리셋이 안 돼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몇 초 뒤에 얘가 광폭 때 세져야 되는데 저도 한번 이거 경험했어요. 야, 뭔가 이상한데 했는데 보니까 광폭이 돼야 되는데 체력은 그대로 있고 광폭 시간만 0으로 돌아갔더라고. 그래서 뭐지 뭐지? 그렇게 잡았는데 이마저도 악용하는 유저들이 개 많대요. 이건 이게 뭐야 이거? 그러니까 이걸 알고 이용할 수가 있다고? 이거를? 그렇군요. 자, 그 다음에 스피드 핵. <laughs>
와 스피드핵.
자, 중국발, 한국발, 태국발 매크로 벌써 써서 생성 판매 진행 중. 이게 그리고 채집 핵도 있대요. 채집 핵. 이런 것들이 있는 거.
아 이게 이거구나.
예. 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 고급 팁 있습니다. 여러분들 주목하세요. 비싼 아이템 제작할 때 빛나는으로 바뀌는 타이밍에 안 바뀌면 강종해가지고 재료 소진이 안 되는 꿀통이 있다.
<laughs> 와우 허니버터.
대성공 안 하면 꺼버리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제 어떻게든 빛나는으로 바꾸는.
와, 레전드다.
와, 이거 미쳤네요, 이거는.
이거 해봐 몇백만 원 쓰던데?
예. 예.
황금손, 황금손.
그리고 이제 어포 원래 무한 수급이었는데 지금은 하루 3만으로 바뀜. 사다리 걷어차임. 근데 이거는 관점에 따라서는 사다리를 걷어차는 걸 수도 있는데 이제 PVP에 대한 이제 그 이 충격이 상대적으로 유저들이 되게 달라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 정도면은 PVP 비중이 물론 높다고는 볼 수 있지만 PVP 위주인 게임에 비하면 PVE 비중이 높은 상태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한 체감은 뭐냐면 그냥 나는 레벨업하는 구간에 고렙이 와서 나를 때리는 것 자체에서도 충격을 받는 유저들이 많아. 그러니까 이런 걸 아예 경험하지 못한 분들은. 그래서 이제 어비스 포인트에 대한 관점도 약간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좀 입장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은데, 일단 뭐 하루 어떤 그 양이 좀 생겼다 뭐 이런 거. 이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던전에서 드랍되는 빨간 아이템 드랍 확률이 과도하게 높은 현상이 있었음. 그래서 무한 거지론으로 수급 후 판매 및 장착.
영웅템.
거짓말하지 마세요, 진짜.
아니 잡몹한테 이렇게 과도하게 높은 현상이 있었다고?
아니 근데 거짓말하지 마세요. 제가 4일 내내 던전만 돌았어요. 웃기지 마세요. 한 번도 못 봤어요. 이거는 실력이 좋은 거네 라고 말하고 싶지만 어쨌든 과도하게 높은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. 부럽네요.
잡몹 안 잡으셨잖아요. 잡은 적도 있습니다. 유독 안 나와서 잡은 적도 있어요.
왜 우리 거지런을 안 했어? 왜 거지런 안 했냐고.
잡은 적도 있습니다. 네. 그러니까 거지가 왜 거지론을 안 했을까요? 제가 진짜 거지인데.
아.
저 전설템 5개 필드 일반 몹 잡다 먹었다고. 제가 거진데 이거나. 그 다음에 어비스 회랑 무한뺑이 가능. 이게 이제 오늘 패치의 가장 큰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러니까 어비스 회랑은 어비스 지역에서 거점을 이제 획득한 진영에서 회랑이라는 특수 컨텐츠가 열리는데 거기를 가면 몇천 포인트를 먹을 수 있는 건데 이걸로 무한뺑이를 한다는 거는 장비를 다 맞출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. 어지간한 장비를. 그러니까 저는 이게 만약에 됐다 그러면 저는 오늘 이걸로 그냥 개과천선하는 거예요. 진짜로. 파란 팀이 얼마나 많은데 이런 게 있고. 그 다음에 드라움니로 정복 던전 쫄구간 무한 반복 시간당 300에서 400만 키나 앵벌이.
와우.
이래서 시급 얘기가 나오는구나. 이 외에도 안 알려져 있는 일부만 알고 공유하는 꿀통이 굉장히 많대요.
아, 세상에.
나도 알려줘. 나도 알려줘.
왜 쫄 안 잡으셨나요? 그렇습니다.
나도 꿀통 줘.
그래서 예, 일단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건 이 대단한 꿀팁 속에서 정직하게 던전을 돌았던 멍청한 청년들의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.
자, 재밌는 거 하나 올려드릴게요.
예.
<laughs> 약간
예, 정말, 예, 정말
아니 이 사진 뭐야?
아이 미친
멍청한 거고,
곰캐 형 저거 봐봐.
깜짝아.
그래서 전 기다리고 있습니다.
<laughs>
예, 오후 4시에, 예,
곰캐 형.
<coughs> 아니 이거 뭐야?
오후 4시에 이제 또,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우리 남준이 형이, 예, 남준이 형이 <laughs>
곰캐 형. 곰캐 형 저거 봐줘.
<laughs>
아마 이러고 나오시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아 미친 개웃기네.
오늘 영상의 마지막 outro는 요걸로 하겠습니다.
<laughs>
남준이 형이 집을 못 가서 결국은 이렇게 되시지 않을까. 예.
<laughs>
검은 수염 그 자체. 네, 지금 누가 이렇게 합성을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이러면 집에 못 가요. 진짜 어떻게 집에 가요? 이거 돌겠네. 이거 진짜 이게 맞아?
<laughs> 아 진짜
나선안 맞았대.
근데 여러분 제가 그래서 <laughs> 우리 친구들이랑 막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고 있지만 제가 오늘 영상 하나 올려드렸는데 제가 기술력의 NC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약간 이 라이브 서비스에 대한 디테일이 떨어지고 감각이 떨어지고 세련되지 못했다라는 비판을 좀 했거든요.
아.
그러니까 이게 오늘 첫 주 업데이트인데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진짜로. 근데 재밌긴 해.
아.
저희가 저번에 라방 보면서 이분들이 막 사과하고 막 이제 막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 보면 되게 웃으면서 봤거든. 약간 불구경하는 느낌이긴 해요 지금. 그래서 이제 이건 또 이제 어떻게 잠재울지, 그리고 오늘은 도대체 라이브를 언제 킬지, 그런 것들이 좀 귀추가 좀 주목이 되는 상황이고, 지금 현재 스트리머들은 이런 상황을 보면서 막 심각성을 느끼기보다는 지금 웃고 즐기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. <laughs>
아. 아 진짜 미친 이미지. 아 누가 합성했냐 이거.
그래서 제가 운영과 게임의 재미로 증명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잖아. 그러니까 이게 때깔은 좋아요.
아.
막 저희들 보면은 지금 저희 뭐 깜식님이나 뭐 호밍님이나 뭐 이제 주선이도 뭐 이제 뭐 주선님도 알긴 알겠지만 그냥 레기온 그 아지트 가가지고 그 비행정에서 그냥 밑에만 봐도 그냥 풍경 막 이쁘고 좋아. 그런 거 좋아요. 그냥 우리끼리 몰려서 던전만 가도 이제 재밌는 건데 이제 이거를 운영을 잘 해야지. 근데 이제 오늘 이 이슈들은 야 재밌네요. 아주. 와, 씨, 어떻게 저렇게 되냐. 그래서 첫 주 업데이트에 바로 서버 닫고 이 이슈만 열 몇 개씩 나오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 영상은 우리 또 스트리머분들과 같이 또 이제 공동 이렇게 하는 걸로 이제 공유를 해가지고 한번 업로드를 해보는 걸로 하죠. 그럼 여기까지. 고맙습니다.
안녕.
안녕.